이게 밥이에요.
이거
식육식당에서 파는 Jjambbong, 푸짐한 제주 돼지고기, 고기 짬뽕입니다. 국물,
어.
여기는 제주도 강정마을
랄랄랄랄랄랄랄랄랄.
Jjambbong 맛집 찾아왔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물질식육식당. 중국집 아니라고 당황하지 마세요. 간판은 식육식당이지만 구워 먹는 고기는 안 팔고 원래 복지리로 유명한 집이랍니다. 백선생이 다녀간 이후로 짬뽕이 더 유명해졌고요. 장사는 낮에 네 시간 반만 하고 일요일은 쉽니다. 점심시간에는 대기할 수도 있어서 조금 일찍 방문했습니다. 소문난 맛집답게 일찍부터 손님이 꽤 있었고요. 저희는 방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방석이 오백만 원짜리네요.
오만 원이야.
허허. 사장님의 센스? 암튼 기분은 좋습니다.
오백만 원짜리 방석에 앉아서.
한편 이름이 좀 궁금했는데요. 물질인가 몰질인가 말질인가? 정답은 몰질. 몰라 할 때 몰질입니다. 손님들이 자주 물어보는지 이렇게 붙여놓으셨는데요. 말길에 제주 사투리로 옛날부터 말목장이 있었고 말들이 다녔고 현재도 몰길이란 지명이 있습니다. 암튼 짬뽕 짬뽕밥 만두 시켰습니다. 짜장면 탕수육은 없으니 찾지 마세요. 기본찬은 지극히 평범합니다. 양파, 춘장, 단무지, 그리고 깍두기.
밥 어디로 드릴까요?
예, 이쪽으로. 예.
네, 이게 밥이에요.
저는 짬뽕밥, 제 마누님은 Jjambbong.
이거 이건 뽕.
어차피 나눠 먹을 거라 큰 의미는 없습니다. 빨간 색깔이 식욕을 돋굽니다. Jjambbong. 물질식육식당 고기 Jjambbong.
이유 고기 진짜 해물이 없어. 전부 고기.
응, 고기하고.
진짜 눈 씻고 찾아봐도 해물 하나도 없습니다.
괴기, 괴기, 괴기.
오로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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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야채. 투박하고 큼지막하게 썬 고기, 마치 김치찌개에 들어간 고기 같습니다.
뭐야 이거?
응,
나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응.
괴기. 오, 어우, 고기국수 같아. <laughs>
시원한 맛은 없었지만 얼큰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았던, 그리고 느끼하지 않고 깔끔했던 구수한 고깃국 맛이었습니다. 고기는 참 부담될 정도로 많이 들었습니다.
와, 고기 엄청 들었네.
파면 팔수록 계속 나왔던 고기, 진짜 일 젓가락 일 고기가 가능했습니다.
음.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개박수 바로 나옵니다. 이번엔 Jjambbong밥. 현지 분들은 짬뽕보다는 짬뽕밥을 더 많이 드신답니다.
짬뽕밥. Jjambbong밥. 음. 밥이 덩어리로 들어있네. 음.
밥은 토렴식이 아닌 그냥 덩어리채 들어있었습니다. 섞기가 좀 불편했네요.
따로 안 주고 밥이 들어있구나, 여기 밥이.
공깃밥을 따로 주는 게 더 나을 듯 합니다.
슉슉.
자, 맛을 볼까요?
음. 짬뽕밥. 음.
육개장과 고기국수의 중간 정도의 맛. 화끈한 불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와, 그냥 빨간 고깃국이야. <laughs>
어쨌거나 짬뽕과 마찬가지로 고기는 엄청 실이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음. 음.
개인적으로 고기를 좋아하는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돼지비계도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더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쭈꾸미 다리라도 있을까 해물을 찾는다면
자, 해물 절대 없는 진짜 고기국수.
정말 헛고생이니 찾지 마세요. 오로지 고기뿐입니다.
그게 오히려 더 외고집 뚝심 있게 느껴집니다.
음. 만두.
만두는 직접 빚지는 않습니다. 업체에서 제공받는 만두인데요. 오, 그래도 토실토실 맛있어 보이네요.
사온 만두 같은데? <laughs> 아하. 음.
맛이 괜찮은데요? 속도 아주 꽉 찼고요.
만두국밥 됐네. <laughs>
즉석 만두국밥, 고기짬뽕에 고기만두, 오늘 완전 고기로 달립니다. 고기 양이 많아 마눌님이 아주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다 도와줬으니까요. 먹어도 먹어도 바닥에 깔려 있었던 고기.
어.
세상 어디에도 없는 고기 짬뽕을 드셔보시고 싶다면 제주 몰질 식육식당을 찾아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